DDCS V4.1 4.1 Extend function input extend 요렇게 생긴 거죠. 요렇게 생긴 거. 여기 extend, oh my god, extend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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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14부터 in 14부터 18번까지 com 플러스 com 마이너스네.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250 이 중요한 거네요. 샵 파라미터 설정은 샵 250에서 253번까지 key function이 있다. 0은 뭐 뭐 뭐 뭐 뭐 뭐 <clears throat> 0으로 놨을 때는 start 1 pause 뭐 이런 식으로 이 수치 값을 value 값을 정해 놓으면 이러한 기능이 있다 라는 거지. 외부 키 연결 예시 start pause stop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157 extension emergency stop port 16번 input port 158 1 포트 15번 14번 입력 포트 extend function key 15번 입력 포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서 250에서 0으로 했을 때 14번 포트를 스타트로 지정한다. 1이 했을 때는 pause를 지정한다. 뭐 이런 기능이 있는 거죠. Start, pause, 0일 때 스타트, 1일 때 pause 뭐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start, pause, stop 이 버튼, 우리가 그냥 기계 만들 때 버튼을 눌러서 start, pause, stop 이런 기능을 여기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확장 기능, extend function 확장, 뭔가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확장시켜서 여기 확장이 있나? 확장 output port spindle output port 확장 extend 여기에는 없고 여기에 있는 거죠. 선을 여기서 연결하라는 거죠. 선을. 자, MPG wiring, MPG wiring, 이 MPG wiring, MPG wiring.
컨트롤러 back, 얘 뒤를 보면 이런 그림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 pin number 쫙 나와 있고, 여기 pin number 여기 자세히 보면 1, 여기부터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15. Pin number와 이거의 마크 5V 뭐 어쨌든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 노트. 자, 이거 모르면 이거 캡처해서 챗GPT한테 물어보고. DB15 arm MPG 핸드휠은 DB15 수 커넥터에, 뭐 이거 납땜하다는 말에 의미가 없고요. 뒤쪽에 arm 커넥터에 연결한다. 이렇게 핀 5V는 전원이고 MPG 전원 입력. 이거는 encode라는 거구나. WHB encode 플러스 3, encode A3, 여기는 encode B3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런 기능이 설명이 되어 있다. X in X축 GND 연결 시 X축 활성, X Y축 GND 연결 시 Z축 활성. Y축은 어디 있지? 여기네. Y in X축 연결 시 A축 연결, X, Y, Z, A 이런 식으로 X, Y, Z, A 이런 식으로 기능이 있다는 거겠지. 요거 X1, X10, X100 여기는 배율 X1 배율 여기 1배율 상태, 100배율 상태, 10배율 상태. Estop 비상정지 입력 GN 이거 비상정지, 비상정지 누르면 괜찮아. 비상정지 거꾸로 된 것 같은데 느낌에 얘가 이거하고 관계가 있나? 연결 사진 포함됐습니다. 퍼밀 포트입니다. 차동 신호는 반드시 W 이거와 짝을 이루는 노이즈 억제가 중요합니다. 억제가 가능합니다. 이거 나온 거야?
MPG 핸드휠 배선 및 색상 가이드. 이것을 배선하고 색상을 가는데, 만약에 선이 잘라져 있거나 이럴 때는 색상으로 알아내야 되는 건가요? 자, 이거 핀 넘버에 대한 이런 거는 여기에 나와 있고, 핀 definition 정의 여기 나와 있고, MPG 핀 마크, 뭐 막 표시 되어 있는 거고, MPG output 케이블 칼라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라는 것을 설명해 준 거예요. DDCS 전용 내부 결선 참조, MPG 사용에서 DDCS 입력할 때 MPG 신호 출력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보라 검정, 보라 초록, 보라 흰색. 중요한 사항, COM은 반드시 COM 마이너스 단자만 사용하세요. GND는 절대 실투시키지 마세요. MPG 이런 IO 포트에서 전원을 받아야 합니다. COM 플러스 COM 마이너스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COM 플러스 COM 마이너스가 없으면 작동하지 않는다. COM 마이너스, COM 마이너스 5V겠죠? MPG가 연결되면 시스템 자동으로 MPG 모드로 전환합니다. MPG가 제대로 연결되면 자동으로 MPG 모드로 전환됩니다. 연결되면 누르고 X, 이거 버튼을 눌러야지 연결돼요. View 화면에서 MPG, view 화면에서 MPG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View 누르면 MPG 여기 CONT에 이렇게 작동하다가 얘 버튼을 누르면 여기 MPG라고 뜨네요. MPG. 이거 눌러야지만 MPG. 그리고 여기에 표시가 뜨네요. 이거 X, 지금 X축에 맞췄으니까 얘가 여기 이런 표시가 X 여기 뜨고, Y면 여기 뜨고, Z면 여기 아주 이상한 마킹 같은 게 뜨는 거예요. 여기 자세히 보면 뚜두두두 여기 요 표시가 뚜두두두 이런 식으로 뜬다. 배율은 나오나? 배율은 표시가 되지 않는다.
View page, view page, view page, view, view. 요 화면이죠. 요 화면. 보여준다는 거겠죠. 보여준다는 거. 이 view page. 자, 한글 설명을 봅시다. 목적, limit 신호, home, limit 신호, 홈, 알람, probe, E-stop, MPG 등의 입력 포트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limit, home, 알람, MPG 뭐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까? MPG 누르면 low 신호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Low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X 이 축도 연결되어 있는 거고, 이거 누르면 여기 Estop, E-stop도 표시가 되는 거고, 이렇게 X축 움직이는 거 수치도 나오네. 수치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X축, Y축, Z축, A 현재 좌표값이 표시된다. 여기 좌표값 표시되고, X 입력 포트 상태, limit 윗 스위치 신호, limit, 여기 limit 신호 표시되고, 빨강 사각형은 신호 무효, 초록 사각형은 신호 유효. 신호가 들어오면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죠. 파란색, 네. 녹색, 녹색. High level, low level 뭐 이런 거, 입력 포트 상태, limit 스위치 신호, 홈 입력 상태, 홈 원점 신호 상태, 알람 입력 포트 상태 뭐 이런 거, probe, E-stop, 확장키, MPG 입력 포트 상태, 선택된 축번호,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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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 Y축, Z축, A축 이렇게 MPG가 딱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볼 수 있다 화면으로. 색상, red box, 뭐 green box 이런 것들 활성화입니다. High가 뭐고 low가 뭐고, high는 전압이 high, 전압이 low, 보통 5V, 보통 0V를 표시한다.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는 view page까지, view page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얘네를 가지고 여기 표시되는 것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전체적으로 쭉 본다는 게 그냥 꾸준히 이걸 뭐 이거 뭐 완벽하게 뭔가를 도전한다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잘 만들어진 매뉴얼을 보면서 어떤 기계에 대한 부분들이나 뭐 작동 방식, 소프트웨어, 뭐 이런 하드웨어를 만들어가는 방식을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구독, 짠, 좋아요, 짠. 감사합니다.